님 하시고 이홍기 위원님 드리겠습니다. 네, 영상 먼저 예, 보시, 보시겠습니다. 야당에서 탄핵안을 예고했는데 혹시 이에 대해 어떻게 대응하실 것인가요? 시간 투구 한번 봅시다. 수고가 많아요. 2인 체제도 위법이라고 절차에 대해서도 문자를 얘기하는데 이에 대해서는 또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그만 보겠습니다. 아까 뭐 허리도 못 굽혔다고 하셔서 계단을 저렇게 씩씩하게 차에서도 허리 아프면 차에서 내리기 힘들어요. 씩씩하게 걸어 올라가시고 물론 저 다음 상황에서 허리를 다치셨을 수도 있겠죠. 그러면 그런, 그런 어떤 어, 비상상황이 있었음을 소명하셨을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가 판단하는 게 악마화? 왜 저희를 악마화하십니까? 저희도 그렇게 악마 아니에요. 사실관계를 따져서 정말 상식적으로 이해 안될때 문제 제기하는 겁니다. 그렇게 고르고 골라서 제기하는 의혹들이 이 정도인 겁니다. 어제 파행이 아니었다 그러시는데 그 얘기는 조금 있다가 시간이 좀 되면 하도록 하고요. 그리고 이진수 후보자는 과거에도 비슷한 일이 있었습니다. 세월호 조사 때 동행명령이 발부가 돼서 그걸 집행하러 간 사람들이 있었는데 사람들 동원해서 막고 사장실 비상구로 탈출을 해서 도망을 쳐서 간 곳이 대전 MBC를 탈출한 이진숙 씨의 종착지는 서울의 호텔이었습니다. 그게 추가로 또 확인이 된 거예요. 의혹이 아니라. 이런 사람의 그이 출석 회피를 그냥 믿는 것이 상식일까요? 이런 문제 제기를 해보고요. 어, 그제 임명되던 날, 전체 회의 2시간 열렸습니다. 근데 안건이 4개였습니다. 시간 좀더주수 있나요? 부위원장을 호선하는 안건이 하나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진숙 씨에 대한 기피 신청에 대한 판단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공영방송 이사진들 구성하는 거니까 지원자들이 많았을 거 아닙니까? 지원자들을 추리는 단계가 이제 후보자 의결 단계가 종전에는 있었어요. 그걸 그 안에 안건으로 넣었더라고요. 후보자 의결을 했습니다. 그리고 최종 의사 선임 내지는 추천 의결을 했습니다. 후보자 몇명 의결했는지 아십니까? 혹시 지원자가 KBS 52명, MBC 31명, 도합 83명 후보자를 과연 몇 명이나 추려서 의결했을까요? 지원자 전원을 후보자라고 의결했습니다. 이게 상식적으로 이해되십니까? 그2 시간 그네 가지 안건 안에 후보자를 의결하는 안건이 세 번째 안건에 있었고 그러니까 그 시간 동안에 여든 세 명을 다시 심사했다는 거예요. 1분도안 돌아갑니다. 네, 노정면 위원님 이후는 현안질의 때 하시면 되겠습니다. 김장겸 위원님 발언하시죠. 여기서부터 잠깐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깜짝 선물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자, 여러분들 여기 보이는 각동뉴스, 코로나 유행 사건, 러시아, 우크라이나의 전쟁, 엔비디아의 실적, 트럼프와 김정은의 관계 등등과 같은 뉴스를 보게 되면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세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 보십니다. 자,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제가 지난 1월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반도체 산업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그냥 넘기지 마시고 한번 투자적으로 고민해 보셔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을 유튜브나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반도체 산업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고 했나요? 반도체와 관련된 투자수단은 뭐가 있는지, 어떤 주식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부자들이 봤을 땐 이슈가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와 돈의 흐름을 관심있게 쳐다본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되었고, 자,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저한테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반도체 관련주 중에 많은 종목이 아니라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한 종목, 한미반도체 한 종목만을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수익률이 얼마가 나왔을 때 팔아야 할지 정확히 말씀드렸는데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나요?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1월에 문자로 한미 반도체를 소개해 드리고 나서 실제 3배 이상의 급등이 나왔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크게 내실 수 있었는데요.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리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국제 정세가 매우 불안정합니다. 과열된 AI 이슈와 함께 채권 가격과 일본 엔캐 리트레이드 청산으로 휘청거리고 있는데요. 이제 하락장에 초입으로 다양한 징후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금리 인하와 함께 하락이 더 심해지면 일반 개인들은 결국 더욱 더 시장을 외면하고 가장 싼 가격에 울며겨장 먹기로 손절하기 마련일 텐데요. 사실 역사적으로 이런 시그널이 있을 때야말로 좋은 주식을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즉, 좋은 주식 시장 상황 영향에 따라 어쩔 수 없이 떨어질 때를 적극적으로 노려야 한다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린다고요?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 하락장에서 봄을 추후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분들께 추천해 주셔도 되고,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자녀분들에게 한번 이걸로 수익을 내보라고 이렇게 조언해 줄 수도 있으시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위쪽 상단에 제 번호 남겨두고 있습니다. 제 번호 0104292-3138 개인 번호인데요. 지난번처럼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제 번호 01042923138로 문자 보내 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 보실 수 있는 것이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니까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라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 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